대책 문제 일 번. 성냥개비가 여덟 개씩 두 상자에 들어있다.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며 성냥개비를 어, 꺼내오려고 하는데 한 번에 여러 개씩 꺼내도 좋지만 한 상자에서만 꺼내와야 한다. 마지막 한 개 꺼내오는 사람이 지는 것으로 할 때 먼저 시작해야 이길 수 있을지 나중에 시작해야 이길 수 있을지. 음, 음, 나중에 시, 시작해야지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. 여덟, 여덟 개, 여덟 개 이렇게 만약에 있다면은 어, 갑을 두 명이 있다고 할게요. 갑을 두 명이 있는데 음, 갑이 먼저 시작을 했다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음, 한 개를 뺐다. 그러면 요거 일곱 개, 여덟 개 남았죠. 그러면은 나중에 시작한 을은 똑같이 맞춰주는 겁니다. 그러면 또 일곱 개겠죠. 그리고 마지막에 뭐 갑이 여섯 개를 다 가지고 갔다. 그럴 때 을은 일곱 개 다 가져버리면 되죠. 그래서 무조건 나중에 하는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. 이 번 어, 성냥개비 세 무더기에 일, 어, 한 개, 두 개, 세 개 이렇게 놓여 있는데 갑을 번갈아 가면서 성냥개, 성냥개비를 집어오는데 어, 한 번에 여러 개 집어와도 좋으나 반드시 한 무더기에서만 집어와야 된다. 마지막에 성냥개비를 집게 되는 사람이 지는 것으로 할 때 갑이 처음에 세 개를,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집어왔다. 그러면은 일, 이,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앞에 했던 그 핵심 문제 이 번이랑 뭐 비슷하죠. 그래서 어, 이제 뭘 가지고 오면 되냐 하면은 가운데 있는 요 두 개짜리 중에서 한 개를 가지고 와서 일, 일, 일로 만들어 버리면은 이제 을이 반드시 이기게 되는 겁니다. 삼 번 세 개의 상자 가나다에 구슬이 두 개, 세 개, 다섯 개 있는데 그러면은 어, 갑이 반드시 이기려면은 세 번째 상자에서 어, 네 개를 가지고 오면 되겠죠. 그러면은 이제 한 개, 두 개, 세 개 남으니까 아까 했던 문제랑 똑같잖아요. 그러면은 세 번째 상자에서 네 개를 가지고 와야 된다. 사 번 가나다 세 개의 주머니에 주사위가 각각 한 개, 다섯 개, 여섯 개 들어있다. 이렇게 갑을이 번갈아 가면서 꺼내는데 어, 갑이 반드시 이기려면은 어느 주머니에서 몇 개를 꺼내야 되냐. 자, 일, 사, 오로 만들면 아까 전에 유제 이 번인가 그랬죠. 일, 사, 오가 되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이길 수 있었는데 그래서 다에서 뭘 가지고 와야 됩니까? 이거 두 개 가지고 와야 되겠죠? 음, 두 개 가지고 오고 어, 그 다음 뭐 을이 나에서 뭐 두 개를 또 꺼냈으니까 꺼내면은 일, 삼, 사가 됐으니까 그 다음에 또 얘를 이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다에서 두 개 꺼내오면 되겠네요. 오 번 어, 세 개의 상자 가나 다의 구슬이 각각 두 개, 네 개, 다섯 개 있다. 나와 동생이 번갈아 가면서 구슬을 꺼내는데 어, 계속 비슷한 문제죠.
어, 내가 반드시 이기려면은 먼저 시작하여 어느 상자에서 몇 개를 꺼내와야 되냐 하면 어, 일, 사, 오로 만들어주는 거죠. 그래서 가에서 한 개 꺼내오면 되는 겁니다. 가에서 한 개. 다음 육 번 아홉 개의 칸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려져 있는데 일부터 구까지 숫자를 A, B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아홉 개의 칸에 하나씩 넣는다. 아홉 개의 숫자를 모두 쓴 후 첫 번째, 세 번째, 첫 번째 가로, 세 번째 가로 줄에 쓰인 숫자의 합과 이렇게 첫 번째, 세 번째, 세로 줄에 쓰인 숫자의 합을 비교해서 A가 더 크면 이긴 것으로 한다. 그러면은 먼저 시작한 A가 이기는 방법을 한번 구하자 되는데, 이 양쪽 네 개는 어차피 세로도 더하고 가로도 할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A는 가로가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무조건 뭐 구를 먼저 써야 되겠죠. 구를 쓰고 어, 그 다음 음, 이제 갑, 어, 을은 이제 세로가 아니고 가로가 지금 더 많게 써야 되기 때문에 뭐 이 줄에다가 뭐 팔을 당연히 쓰겠죠. 그 다음 이렇게 해버리면은 무조건 뭐 누가 이깁니까? 갑이 이기게 되는 겁니다. 을이 만약에 여기 일을 썼다고 해볼게요. 을을 여기 일 썼고, 그래서 만약에 갑이 여기 이를 써버리면은 얘가 팔 써버리면 이제 동, 동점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팔을 써버리는 거죠. 그러면은 어, 을은 요 둘 중에 이제 칠을 쓰겠죠. 이렇게 칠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를 써버리는 거죠. 그러면 무조건 이기게 되는 겁니다. 칠 번 팔십일 개의 점을 찍었다. 오른쪽 메뉴 출발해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총 몇 칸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왼쪽으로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번 와야 돼. 총 열여섯 번 와야 되니까 나중에 이동하는 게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. 왼쪽 여덟 번, 아래쪽 여덟 번 와야 되니까 나중에 하는 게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. 팔 번 백 개의 성냥개비가 일렬로 놓여 있다. 한 번에 한 개, 한 개, 두 개 또는 세 개의 성냥개비를 가져오되 연속해 있는 것만 가지고 있다. 마지막 성냥개비를 가져가면 이긴다고 할 때 반드시 이기려면은 처음에 시작하여 몇 개의 성냥개비를 가져가면 되는가? 가운데에 총 백 개가 있으면 일 번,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있다고 하면은 가운데 있는, 음, 사십구랑 오십 요렇게 두 개를 가지고 가서 몇 개 몇 개 남나요? 그러면은 여기 사십구 개 남고 여기 사십구 개 남게 반반 갈라주는 거예요. 이렇게 띄어, 띄어버리는 거죠. 그러면은 그 다음 상대방이 여기 뭐 세 개 가지고 왔다. 그럼 나는 반대편에서 세 개 가지고 오고 여기서 뭐 두 개 가져왔다. 반대편에 두 개씩 가지고 오면은 무조건 이기게 되는 겁니다.
구 번 팔십일 개의 정사각형 칸이 이렇게 놓여 있고 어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 요렇게만 놓을 수 있대요. 그러면은 갑이 이제 이기려면 먼저 어디에 놔두냐? 제일 가운데에 놓고 이제 을이 한 따라 반대로 점대칭되게 놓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을이 만약에 여기 두 개 나왔다. 그러면 나는 이렇게 두 개 놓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다음에 어, 을이 또 요렇게 요렇게 세 개 놨다. 그러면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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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 놓는 겁니다. 이렇게. 음. 그러면 이 점대칭 되게 따라서 놓게 되면 돼요. 그렇게. 그러면 무조건 이깁니다. 십 번, 구 번이랑 똑같은 거예요. 원, 원형인데 원형. 이제 먼저 갑이 이기려면은 처음에 딱 원의 테이블 딱 가운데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을이 여기에 놨다. 그러면은 대칭되게 놓으면 되는 겁니다. 무조건. 그런 식으로. 그러면 무조건 갑이 이기게 됩니다. 핵심 문제 일 번. 올해 형과 동생의 나이 합은 서른세 살이다. 형을 X, 동생을 Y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형이 올해 동생의 나이였을 때 그러면은 몇 년 차이가 나죠? X 빼기 Y만큼 차이가 나죠. 그러면은 동생이 이만큼 차이가 날 거잖아요. 그 해로 돌아갔을 때. 그때 동생의 나이, 얘는 형의 나이, 올해 형의 나이의 삼분의 이였다. 이런 식이 나오겠죠. 이와이 빼기 x는 삼분의 이엑스고 이와이는 삼분의 오엑스고 y는 육분의 오엑스가 되겠죠. 그러면은 x 더하기 육분의 오엑스가 삼십삼이니까 육분의 십일엑스가 삼십삼이고 x는 십팔이 되겠죠. 그럼 올해 형이 열여덟, 동생은 열다섯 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수직선으로 보면 어, 올해 형의 나이가 이만큼이고 몇 해 전 이제 동생이 형의 삼분의 이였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, 어, 몇 해 전 형이 올해 동생의 나이였을 때, 자, 올해 요렇게, 요렇다고 합시다. 그러면은 동생의 나이로 돌아갔다. 이만큼 돌아갔다. 그럼 얘도 이만큼 돌아가야 되겠죠. 그랬더니 형 나이의 삼분의 이였다. 올해 나이의 삼분의 이였다. 이렇게 되겠죠. 음, 그래서 몇 도막이냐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한 도막. 그래서 한 칸당 삼이죠. 그래서 십팔이랑 십오가 되겠습니다. 핵심 문제 이 번. 어머니와 나의 나이의 합은 오십사 세. X 플러스 Y는 오십사. 어머니를 X, 나는 Y. 그리고 동생은 나보다 두 살이 적다. Y 빼기 이다. 동생은 Y 빼기 이다. 사 년 전에는, 사 년 전으로 돌아가면은, 어, 엄마도 네 살 적고 나도 네 살 적고 동생은 나보다 이렇게 Y 빼기 육이 되겠죠. 어, 나와 동생의 나이 합의 두 배가 얘들 둘이 이와이 마이너스 십이 두 배, 사와이 마이너스 이십. 그게 X 빼기 사랑 같았다. 그러면은, 어, X 빼기 사와이는 마이너스 십육이고 x 플러스 y는 오십사가 되겠죠. 빼버리면은 마이너스 오와이는 마이너스 칠십이니까 y가 십사가 되겠네요. 현재 나는 몇 살인가? 열네 살이다. 유제 일 번. 어, 사촌 형제들이 모두 일곱 명 있는데 차례대로 나이가 두 살씩 차이가 난다. 가장 나이가 많은 형의 나이는 가장 나이가 작은 동생의 나이의 네 배다. 가장 작은 아이를 x라고 하고 가장 큰 아이는 더하기 십이를 하면 되겠죠. 가장 적은 동생의 네 배랑 서로 같다. 그러면은 삼 엑스는 십이다. x는 사가 되겠죠. 네 살인데 세 번째로 많은 거니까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몇 번 하면 되죠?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. 그래서 열두 살입니다. 유제 이 번. 갑의 나이는 을의 나이의 두 배이다. 을의 나이를 x라고 하면은 갑은 이 엑스가 되겠죠. 몇 년이 지나서 을의 나이가 지금 갑의 나이의 세 배가 되었을 때 그러면은 육 엑스가 됐단 말이죠. 육 엑스. 그러면은 플러스 오 엑스만큼 됐겠네요. 그러면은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가 됐겠네요. 이거 합이 얼마다? 구십일이 된다. 칠 엑스 육 엑스니까 십삼 엑스고 얘가 구십일이다. x는 칠이겠죠. 지금 각각 몇 살인가? 열네 살, 일곱 살이다. 유제 삼 번. 현재 아버지와 누나의 나이 합은 육십육. 아버지 X, 누나 Y. 그러면 X 플러스 Y는 육십육. 오 년 전에는 X 빼기 오겠고 Y 빼기 오인데 누나 나이의 세 배였다. 얘의 세 배랑 서로 같았다. 자, 이제 엑스, 와이를 한번 구해볼게요. X 삼 와이 빼기 십오에다가 플러스 오, X 빼기 삼 와이는 마이너스 십, X 플러스 Y는 육십육 빼면은 어, 마이너스 사 와이는 마이너스 칠십육, Y는, 어, 십구, Y가 십구죠. 오 년 후에는 형과 아버지의 나이의 합이, 어, 현재 아빠가 사십칠 세고 누나가 십구 세입니다. 오 년 후면은 오십이 세고 이십사 세가 되겠죠. 아버지와 형의 나이의 합이 누나의 세 배다. 요거 세 배면은 사, 삼, 십이, 칠십이.
그러면은 형은 스무 살이 되겠네요. 그러면 올해는 오 년 전이니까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. 사 번 올해 아버지와 어머니의 나이 합은 칠십이, x 플러스 y는 칠십이, 나와 동생의 나이 합 a 플러스 b는 십팔이다. 이 년 후 아버지의 나이와 동생은 이 년 후면은 x 플러스 이고 동생은 b 플러스 이가 되겠죠. 거기에 몇 배? 네 배. Y 플러스 이면은 음, 세 배의 a 플러스 이가 된다. 그럼 x는 사 비 플러스 육이고 y는 삼 에이 플러스 사가 된다. 그러면은 삼 에이 플러스 사 비 더하기 십이, 칠십이다. 그러면 삼 에이 플러스 사 비는 육십이고 어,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오십사니까 팔, b는 팔 세고 a는 십이다. 몇 년 후 아버지의 나이가 내 나이의 세 배가 되냐? 그러면 아버지의 나이는, 어머니 나이는 서른네 세고 아버지의 나이는 서른여덟 세다. 삼십팔이고 십인데 어, 더하기 x 더하기 x 곱하기 세 배 이렇게 되냐? 삼십팔 더하기 x는 삼십 더하기 삼 엑스, 팔은 이 엑스니까 x는 사, 사 년 후가 되겠습니다.